오늘은 정말 귀중한 분을 또 모셨습니다. 자, 앞에서 이제 이 부인데요. 아, 한국형 커리어 코칭을 말하다 저자 우리 어떻게 보면 정선미 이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와! 자, 오늘 책을 내셨잖아요.
네.
이게 첫 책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책, 책을 쓰면서 오늘 느낀 점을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죠.
아, 네. 어, 저 첫 책을 냈는데, 어, 첫 책을 공저로 시작을 해서 저는 너무너무 한 열네 배 이상의 기쁨을 느끼고 있는데요. 어, 저희 십사 명이 열네 명이 함께 공저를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 느낌은, 어, 힘은 십사분의 일만 들었던 것 같은데, 어, 책으로부터 얻는 어떤 기쁨과 보람은, 어, 열네 배, 스물여덟 배, 뭐 마흔두 배, 어, 그 이상 세 배, 네 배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훌륭하신 분들과 함께 공저를 쓰는 거 너무 기대 이상의 기쁨과 큰 보람이 있지 않나. 어, 요즘 그런 걸 만끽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laughs>
우리가 또 이제 그 너무 기쁨만 얘기하다 보면 사람들이 그동안의 고통은 잘 놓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 책을 사실 나오는 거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아이를 낳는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아, 음,
그러면 정말 우리가 성장통이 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네네.
이 책이 나오기까지 많은 어떤 어려움이나 고통이 있었는데 그 고통을 좀 이야기해 주시죠. 예.
어, 그것도 <laughs> 아주 별로 없었는데요.
<laughs> 아,
아, 있었다고 해야 되나요?
음.
아, 제가 어, 출산에 좀 익숙한 사람이라 <laughs> 새아이 엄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어, 단독으로 출산을 벌써 세 번 경험이기 때문에 음, 책은 뭐 힘, 안, 안 힘들었다기보다는 어, 저는 정말 재미있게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만약에 혼자 이거를 열네 명의 몫을 혼자서 다 단독으로 썼다고 하면 어, 열네 배, 스물여덟 배 뭐 힘듦과 고통이 있었겠지만 이렇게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공저 쓰면서 어, 즐겁게 쓸 수 있었어요. 이 정도 쓰면은 아, 내가 이렇게 말해도 되나? 어, 어, 편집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렇지 않아요. 예.
아, 네네. 어, 저는 공저는 너무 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다음에도 또 기회가 된다면 쓰고 싶습니다.
네.
공저는 정말 추천. 네.
예. 그래서,
단 훌륭한 분들과 함께하는 공저. 네.
예.
그게 포인트. <laughs>
<laughs> 공저를 쓰면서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우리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먼저 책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 관계가 좀 단단하면서 책을 쓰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코칭에서도 아까 이야기했듯이 어떤 이 being 다음에 그 다음에 doing이 돼야 되는데, 먼저 doing만 하려고 하니까 서로 라포도 형성 잘 안 되고 그리고 코칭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책에서 담당하셨던 분야가 어떤 분야고 그것을 쓰면서 내가 어떻게 느꼈다라는 걸 좀 이야기해 주시죠. 예, 예, 예.
아, 네. 저는 대학생 코칭 사례를 파트를 썼는데요. 어, 훌륭하신 분들이 이론을 탄탄하게 받쳐주셨고, 저는 현장에서 어, 학생들 진로 상담이나 취업 뭐 코칭하면서 느꼈던 사례들이 많이 있어서 사실 업무하면서도 어, 내가 이렇게 경험했던 사례들을 누구한테 조금 공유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항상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기회가 되어서 어, 제가 뭐 이론을 만든 것보다는 사례로 풀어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제가 지원을 했던 파트이고요. 하면서 조금 고민은 됐던 건 어, 내가 갖고 있는 사례가 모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 혹은 내가 갖고 있는 사례가 어, 과연 어, 모두에게 읽혀질 수 있는 그만한 뭐 가치 있고 정답은 아니지만 그렇게 어, 정답 같은 사례가 될지, 뭔가 책을 쓰다 보니까 어, 정답이나 가장 좋은 답을 말해줘야 될 것만 같은 약간 그런 부담감이 <laughs> 생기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고민을 했었는데 어, 여기 계신 음, 윤 코치님도 그렇고 다른 코치님께도 그러면서 조언을 좀 구했던 기억이 나는데 어, 그래도 용기를 주셨던 것 같아요. 어, 제가 갖고 있는 사례지만 그게 어, 누군가에게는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례가 될 수 있고, 또 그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원래 사례 파트 쓰는 게 어렵다. 근데 그거를 감안하고 쓰다 보면 어, 좋은 사례가 되지 않을까 해서 용기를 갖고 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사례가 사실 한국형에 관련된 사례가 많지 않, 않았기 때문에 사실 그게 자기가 사례를 또 얘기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네. 음, 음,
근데 모든 공부는 크게 세 가지가 공부가 된다고 보거든요.
음, 네.
첫 번째 공부는 뭐냐면 어떤 개념을 알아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커리어 코칭이란 무엇이고 그 커리어 코칭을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근데 적용하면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사례인 것 같아요.
음, 네.
그, 그들의 대상자들에 따라서 어떻게 다르게 우리가 적용할 것인가를 고민하는 과정이 어, 사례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이 사례를 쓰면서 어떻게 보면 이 책에서 좀 이렇게 하나 읽어주신다면 어디를 읽어주실 수 있는지 한번 펼쳐볼까요?
아, 네, 잠시만요.
<laughs> 우리 맡으신 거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저는 대학생 코칭 사례 중에서 두 가지를 얘기를 드렸는데요. 하나는 이제 진로 코칭 저학년들에 관한 이야기를 했었고, 또 하나는 이제 졸업한 이후에 취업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를 취업 코칭했던 사례를 말씀드렸어요. 어, 음, 대학교에서 일어나는 코칭을 크게 나누면 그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근데 진로 코칭에서는 아무래도 학생들이 자기에 대한 이해나 분석이 많이 안 되어 있는 상태이고, 막연하게 내 전공이 맞는지 혹은 이 학과를 전공하면 어떤 쪽으로 취업을 하는지에 대한 고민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심리검사 도구를 활용을 해서 접근했던 부분이었고, 그런 이야기들을 코칭 사례로 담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세 가지 심리검사 툴을 소개를 드렸는데, 어, 아마 현장에서는 그보다 더 많은 것들을 사용하고 계실 거고, 어, 나름대로 자기만의 방식으로 풀어가는 방법이 있으실 텐데요.
혹시 뭐 저학년들 진로 코칭을 할 때 혹은 내가 커리어 코칭을 할 때 직업 심리 검사 도구를 어떻게 활용할지를 좀 고민했던 분이시라면 하나의 방법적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나중에 그 친구를 운이 좋게 이 년 후에 다시 만났을 때, 어, 그 친구가, 어, 도움이 되었다는 그런 피드백을 받고 나중에 자기의 분야로 잘 준비했던 모습을 보고, 어, 되게 기뻤던 사례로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어, 두 번째는, 어, 음, 졸업한 이후에 찾아왔던 이제 어, 졸업생의 취업 코칭 사례인데, 어, 현장에 있다 보면 정말 많이 안타까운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청년들이, 대학생들이 내가 뭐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대한 고민은 사실 그 고민을 먼저 해야 되는데 그 고민은 하지 않은 상황에서, 어, 조금 스펙을 위주로 많이 준비하는 그런 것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환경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내가 막 맞춰서 많이 가져가는 부분인데, 어, 저는 그래서 마지막에 성찰 질문에 이 질문을 넣었어요. 어, 당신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어, 제가 저학년들이든 아니면 졸업생들이든 우리 청년들을 많이 찾아와서 만나게 되면 제가 많이 해주는 질문이거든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청년이든 성인이든 혹은 저보다 더 나이를 드신 분이라 할지라도, 어, 내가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고 내 삶이 어떤 삶이었으면 좋겠는지에 대한, 음, 애들은, 학생들은, 어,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어, 되게 이 선생님이 왜 뜬금없이 서류를 <laughs> 봐달라고 왔는데 혹은 뭐 정보를 달라고 왔는데 왜 이런 철학 질문 같은 거를 하나 좀 의아해했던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어, 그런 코칭 과정에서 계속 그 친구가 생각해 볼 만한 점들을 단 한 번도 받아보지 못했던 그런 질문들을 함으로써 그런 과정이 끝나고 나면, 어, 마음속에 뭔가, 어, 조금 막연했던 게 좀 뚜렷하게, 어, 되는, 그리고 뭘 해야 될지를 알겠다고 하고 이렇게 돌아가는 친구들을 보면, 어, 보람을 많이 느꼈던 그런 이야기들을 사례로 담아봤습니다.
아, 그리고 또 기억나는 게 뭐냐면요.
<laughs> 네. 네.
우리 이사님이 또 그 사실은 웨비나에서 말씀하셨던 그 성격 유형에 관련된 이 진단을 하면서 상당히 사실 되게 그걸 많이 전달하는 방식이 누가 전달하느냐에 또 따라서 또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음, 네.
그 부분은 되게 탁월하게 전달을 잘 하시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런 그게 이제 사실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자기를 진단하고 자기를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가는데 우리 정체성에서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심리 진단이나 이런 부분들을 하면서 우리가 유의해야 될 점을 좀 알려드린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음, 음, 음. 아, 네. 이 부분은 정말 늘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어, 제가 여러 가지 심리검사 도구를 가급적이면 제 사례 안에서도 세 가지를 담았던 부분도 어, 마찬가지인데, 어, 하나의 도구가 아무리 완벽하고 그 사람을 제대로 전문가가 해석을 하고 뭐 진단을 한다고 해도 하나의 도구만으로 그 사람을 완벽하게 이해한다는 거는 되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어, 자칫하면 도구의 전문가가 되면 그 도구로 그 하나의 프레임으로 자꾸 사람들을 <laughs> 맞춰보고 비춰보고 어, 세상을 좀 보려고 하는 그런 어, 시기가 좀 있게 되는데 그 부분이 되게 주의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전문가일수록 더 다양한 도구들을 활용할 줄 알아야 되고, 어, 여러 가지 도구나 툴을 활용해서 조망을 해보다 보면 그 사람의 뭐 여러 가지 한번 팔각적인 측면, 뭐 좀 더 입체적인 부분으로 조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어, 이건 정말 제가 뭐 관계에서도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정말 느낀 건데, 어, 절대 완벽한 진단 도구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도구들을 다 활용해도 그 사람 한 사람을 설명하는 거는 정말 말이 안 돼요. 어, 그래서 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뭐 가치관이나 뭐 인성이나 모든 부분을 어떻게 다 우리가 진단하고 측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아무리 같은 유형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인성이나 가치관에 따라서 보여주는 모습들, 선택하는 부분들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 어디까지나 도구는 <laughs> 도구일 뿐, 예, 조금 시간을 단축하는 효율적인 측면에서 활용하는 툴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 역시 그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네.
예, 아주 중요한 말씀이시죠. 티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 좀 해주시죠, 우리.
네, 오늘 또 이렇게 우리는 예측할 수 없는 미래를 살고 있는 시대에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저희도 또 다른 세상을 살고 있는데 이렇게 좋은 만남으로 좋은 에너지가 있을 때 우리는 삶이 기쁨이 넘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 부드머주고 붙들어주고 같이 나갈 수 있는 그런 멋진 삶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자, 우리 두 번째, 예, 이야기 해주시죠.
아, 네. 아마도 제가 제 책의 첫 어, 구매자는 제 제주도에 있는 친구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 친구가 제가 올린 인스타에 이런 글을 남겼어요. 어, 커리어 코칭 분야 전혀 본인하고는 상관없고 잘 모르는 분야이긴 하지만 어, 매우 우리 삶에 필요하고 유망한 분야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하면서 어, 책 바로 사서 보겠다고 그래서 오늘 그 친구에게 책을 읽었다는 문자까지 받았는데요. 어, 저는 저희 책을 이렇게 소개하고 싶습니다. 우리가 어떤 직업을 하든 어떤 삶을 살든 어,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고 어떤 역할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철학과 이론과 실제 사례가 모두 담겨있는 책이라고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이 책 강추입니다. <laughs> 많이 읽어주세요.
네, 좋아요, 구독.
<laughs> 좋아요, 구독.
<laughs>